복을 주겠다.
아멘.
신명기 28장 말이죠. 이 세상에는 안 되는 사람도 있고 잘 되는 사람도 있고 두 가지가 있어요. 잘 되는 사람은 잘 되는 길로 가니까 잘 되는 거예요. 안 되는 사람은 안 되는 길로 가는 거예요. 근데 누구든지 잘 되기를 원하는데 왜 이제 내 생각대로 할 때는 요나같이, 요나는 자기 생각에 잘 될 줄 알고 다시스로 갔는데 안 되는 거예요. 왜? 내 생각. 로마서 8장 6절에 보면 육신의 생은 사망이라. 그러니까 안 되는 사람들은 반드시 내 생각으로 하다가 내 방법으로 하다가 안 되는 거예요. 사업하는 사람도 영업하는 사람도 정치하는 사람도 뭐 교회도 모든 게 내 방법으로 하니까 내 생각으로 하니까 그러니까 될 것 같은데 안 되는 거예요. 요나같이. 그러나 이사야 55장 1절로 7절 보면 하나님의 생각과 사람의 생각 다르다. 하나님의 생각으로 한 사람은 성경에 보면 다 성공했어요. 하나님 생각. 성경 읽어보면 하나님의 뜻대로 할 때는 이스라엘 백성이 잘 되는 거예요. 농사도 잘 되고 평안하고. 그런데 하나님을 멀리하고 우상을 섬기니까 전쟁이 일어나고 흉년이 오고 포로가 되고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성경의 구약의 역사입니다. 자기네들이 그냥 수단 방법을 다해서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이 출애굽기 오늘 33장 34장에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이 자기 생각대로 자기 마음대로 금부치를 걷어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하나님을 섬겨야 할 백성들이 그만 기다리다가 지치니까 믿음이 없다 보니까 금송아지를 하나님같이 그들이 이제 신으로 섬기다가 그들이 죽음을 당하고 모세는 십계명을 던져버리고 이렇게 비극을 만나는 이런 것이 오늘 출애굽기 33장 34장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이 출애굽기 34장 1절로 9절 보면 두 번째 돌판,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다시 보여주는 거예요. 또 죄의 대가로 주어진 인내의 고통, 죄 때문에 그들은 고통을 당하는 거예요. 죄. 그래서 오늘 우린 죄 때문에 불행하고 죄 때문에 병들고 죄 때문에 지옥 가고, 예수 안 믿는 죄, 가장 무서운 죄가 예수 믿지 않는 죄가 가장 무서운 죄, 지옥 가는 죄. 예수 믿으면 해결되는 거예요. 원죄, 그걸 원죄라고 합니다. 예수님만 믿으면 우리는 지옥 가는 원죄가 해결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범죄예요. 자범죄.
예, 사람이 지은 죄, 조상적으로부터 지은 죄가 있어요. 도의적으로 또 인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고 자기 육신을 위해서 자기 육신에 잘되기 위해서 이렇게 행위의 죄, 이런 것을 자범죄라고 합니다. 자범죄는 이제 죄를 많이 졌다 하더라도 회개만 하면 7번씩 70번이라도 회개만 하면 용서해 주겠다. 그래서 회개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찾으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예수님은 이 바리새인 사두개인들에게 독사의 자식들아 회개하라. 때가 가까웠다. 회개를 외치는 거예요. 회개. 그래서 오늘날도 회개하는 사람 하나님이 찾으시는 거예요. 회개만 하면. 욥기 42장 6절에도 보면 욥이 회개하니까 갑절의 복을 줘요. 회개하니까. 욥같이 그렇게 의로운 사람이라도 하나님 앞에는 회개할 일이 있어서 완전히 이제 그 회개, 하나님이 원하는 회개를 하니까 하나님께서는 다 잊어버린 거를 <clears throat> 갑절로 자녀도 주시고 물질도 갑절로 주시고 회복시켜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는 게 뭐냐? 회개, 회개. 예. 내가 잘못한 거, 사람을 미워한 거, 거짓한 거, 이런 것들을 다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잘못을 고백하는 이런 사람이 되야만 하나님이 용서해 주겠다 이겁니다.
아멘.
<coughs> 하나님께서는 자비롭고 은혜로우신 분이다. 그래서 오늘 모세에게 얼마나 자비로우신지 다시 돌판을 가지고 와라. 깎아 들고 오라. 내가 깨트린 바 처음 판에 있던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이렇게 1절에 나왔어. <coughs> 하나님은 용서의 하나님, 자비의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이 그런 죄를 졌다 하더라도 다시 모세의 그 원한, 모세의 그 기도를 들어주셔서 이제 다시 돌판을 가지고 산 꼭대기로 오라. 아무도 너와 함께 오르지 말며 온 산에 인적을 금하고 양과 소도 산 앞에서 먹지 못하게 하라. 모세가 돌판돌을 처음 것과 같이 깎아 만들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두 돌판을 손에 들고 여호와의 명대로 시내산에 올라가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만 하면은 우리에게는 무엇이든지, 요한복음 14장 이제 13절로 보면은 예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시행해 주겠다. 믿음으로 구하면 시행해 주겠다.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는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믿음이 있어야. 믿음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과의 가까이 할 수가 없어요. 그 믿음 있는 사람이 구원받고, 아브라함이 믿음 때문에 그런 복을 받았잖아요. 지금도 누굴 찾느냐? 믿음 있는 사람 찾아요. 믿음 있는 사람. 응? 소돔성에서 믿음 있는 10사람만 있어도 멸하지 않겠다. 오늘날 하나님은 왕을 찾지 않아요. 지식가를 찾지 않습니다. 돈 있는 사람 찾지 않아요. 인물 잘난 사람을 찾지 않아요. 믿음 있는 사람을 찾. 믿음 있는 사람이 있느냐 없느냐. 소돔성에서 찾듯이 지금도 이제 이 세상이 얼마나 발전했습니까? 없는 것이 다 있는데 이제 그러나 하나님 원하는 사람 누구냐? 믿음 있는 사람. 믿음만 있으면 돼요. 네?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 산을 받아요. 움직여. 믿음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고 믿음 때문에 우리에게는 치료받아요. 마태복음 8장 1절에 보면 백부장 믿음은 얼마나 좋은지. 예수님께서 명령만 해도 내 부하가 나을 줄로 믿습니다. 나도 부하에게 명령하면 움직이는데 천지를 창조하신 성부, 성자, 성령, 성령의 삼위일체 하나님, 전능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이제 천지를 창조하고 사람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명령만 해도 내 부하 병이 나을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믿음이 좋은지 예수님이 깜짝 놀라요. 이야, 너같이 믿음 좋은 사람 처음 봤다. 어찌 그렇게 믿음이 좋냐? 내 믿음대로 되리라. 예수님이 가시지도 않고 그냥 믿으니까 가봐라 하니까 집에 가보니까 벌써 나았어요. 네? 그러니까 이 믿음이 얼마나 우리에게 필요한지. 네? 예수님이 명령만 해도 나을 줄로 믿습니다. 마가복음 9장 23절 예수님께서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다. 아들의 병을 고쳐야 되겠는데 말도 못하지요. 듣지도 못하지요. 예수님께 왔습니다. 보니까 믿음이 없어. 병 고치기를 원하는데 믿음이 없어. 병 고치려면 믿음이 있어야 되는데 믿음이 없구나. 그 아버지가 뭐라 했느냐면 믿음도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나에게 믿음 주시면 고칠 줄로 믿습니다 하니까, 아, 이 사람이 믿음 달라고 하는가 믿음이 있네. 믿음도 줄 수 있다 이거 예수님이. 아, 믿음 없으면 예수님 믿음도 주면 되잖아요. 그게 어디 있느냐. 에베소 2장 8절 보면 믿음은 선물이라고 했어요. 그 선물은 누구에게 줍니까? 선물 받을 사람에게 선물 주잖아요. 그런데 이 벙어리의 아버지는 선물 받을 믿음을 달라고는 그 믿음이 있어요. 예수님이 믿음도 줄 수 있다. 그런 믿음이 있으니까 선물이라고 했으니까, 아, 이 사람은 믿음을 줄 줄로 믿으니까 믿음을 얻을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 준 거예요.
그 아버지에게 믿음을 달라고 믿음을 주니까 아버지의 믿음으로 아들의 병이 고침받았잖아요. 그러니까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다. 오늘 치료하시는 하나님. <clears throat> 우리는 이 땅에 모든 불행은 병에서 오는 거예요. 불행한 사람은 병이 병. 돈이 있는데도 불행해. 권리가 있는데도 불행해. <clears throat> 좋은 집에 사는데도 불행해. 우울증 걸린 사람 만나보세요. 행복하다고 안 하잖아요. 그 사람들 절대 행복하다고 안 합니다. 먹을 게 많아도 입을 게 많아도 좋은 집에 살아도 <clears throat> 그들은 병이 있으니까 행복하지 않아요. 정신병원에 가 있는 사람들 보세요. 그 사람들이 집이 없어 병원에 가 있는 게 아니에요. 병 들으니까. 병원에 가 있는 사람들 마찬가지예요. 병이 있으니까 병원에 가 있는 거예요. 병이 없는데 뭐 때문에 병원에 가서 돈 주고 있습니까? 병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 병은 어떻게 병원에 가도 못 고치는 사람이 죽잖아요. 그 병원마다 이제 장례식장 있죠. 장례. 못 고치는 거기서 이제 죽고 화장터로 가는 거 아니에요. 고치는 사람은 나오지 못 고치는 사람은 거기서 이제 화장터로 가는 둘 중에 하나. 이와 같이 그러나 예수님은 의사도 못 고치는 병을 고치시는 것을 믿으시기 축원합니다. 의사가 못 고쳐. 오늘 제가 열왕기하 5장 이제 열왕기상 5장 열왕기하 읽었습니다. 새벽에. 열왕기하 5장에 보니까 나만 장군이 자기 나라에서 못 고쳐. 의사가 세계적인 의사가 있어요. 돈도 있어요. 나만 왕의 실복자입니다. 뭐가 부족합니까? 얼마든지 좋은 의사, 최고의 의사, 최고의 약을 가져올 수 있지만은 못 고쳐. 그 병. 하나님이 준 병이기 때문에 하나님만이 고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엘리사를 찾아와서 엘리사의 말은 누구의 말이에요? 하나님 말씀이죠. 요단강에 들어가라. 인간적으로는 화가 나서 안 들어갑니다. 아니 우리나라 더 좋은 강이 있는데 뭐 때문에 여기 우리나라보다 못한 강에 내가 들어가냐? 나를 놀리냐? 내가 누군데? 아, 나를 안수해주고 할 줄 알았는데 오지도 안 오고 보지도 안 오고 요단강 들어가라니까 너무 기분 나쁜 거야. 나 안 들어간다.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그 수행원들이 그러지 말고 들어가세요. 아, 여기까지 왔는데 믿지야 본전이 들어가 보세요. 아, 고연히 그러겠어요. 그분이 대단한 분인데. 그리고 생각해 보니 그래, 여기까지 왔는데 들어갔어. 7번 요단강에 들어갔다 나오니까 깨끗하게, 예? 문둥병이 났습니다.
그 열왕기 5장 나옵니다. 그게 뭐예요? 의학으로 못 고치는 병을 하나님은 고치시는 것을 믿으시기 축원합니다. 기적의 하나님. 그래서 오늘 우리는 행복이 없다면 행복의 병을, 불행의 병을 고치는 분이 누굴까요? 하나님. 누가 불행하기를 원하는 사람 누가 있어요 지금? 지금도 이 추위에 밖에서 노숙자들 떨고 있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서 굶주리고 있습니다. 지금도 병원에서 누워 있습니다. 전쟁에서 시달리고 있습니다. 얼마나 이 세상에 불행한 사람이 많은지. 또 지옥으로 오늘 또 영안실에서 죽고 화장터로 지금 죽고 지옥으로 가는 사람이 지금도 많이 있어요. 경기도 그 화장터 가보니까 얼마나 죽는 사람이 많은지 그냥 줄로 서서 대기하고 있어요. 네? 그 화장하는 데가 막 수십 개인데도 그 사람이 그냥 그날 하루에도 밀려가지고 대기하고 있어요. 1시간, 2시간 막 기다려야 돼. 하루에도 죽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그냥. 젊은 사람도 건강한 사람도 교통사고로 병들어서 뭐 살인사건으로 뭐 죽음도 여러 가지야. 이야, 거기 가보니까 그 화장터에 수십 개가 되는데도 줄로 서 있어. 줄로 서. 죽는 사람이 하루에도 그렇게 많아. 누가 죽고 싶어 죽습니까? 지옥에 가고 싶어 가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없는데도 불행하고 하나님을 안 믿으니까. 그럼 믿음은 누구냐? 하나님의 택한 백성. 에베소 1장 4절 만세전에 택했다.
아멘.
하나님이 택함 받은 사람이 예수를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이 택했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택해서 우리가 예수 믿는 거예요. 요한복음 15장 16절 네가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택했다.
아멘.
하나님 나를 택했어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부름받아 나선 이모. 예수님이 나를 부르셨어요.
아멘.
예수님이 나를 인도하셨어요.
아멘.
오늘 또 예수님께서 이 제단에 여러분을 인도하신 것을 믿으시기 축원합니다.
아멘.
제가 요번에 병원에 매일 왔다 갔다 하면 뭘 깨달았느냐. 살아있는 것으로 감사하고 건강한 것으로 감사하고 교회 오는 것으로 감사하고
아멘.
더 바랄 게 없다. 병원에 안 간 거 감사하고 교회 오는 거로 감사하고 살아있는 거로 감사하고 더 이상 바랄 게 뭐 있느냐.
아멘. 아멘. 아멘.
매일 제가 병원에 가서 그 환자들을 보면서 참 누가 거기 가고 싶어 가는 사람 누가 있어? 돈 줘가면서 그 고생하고. 인간 지옥이야. 병원이나 요양원이나 인간 지옥이야. 감옥에도 마찬가지지만은 갈 데가 못 됩니다. 그래서 야, 병원에 안 간 거 감사하고 건강한 거 감사하고 예수 믿는 건 얼마나 감사한지.
아멘. 아멘.
여러분과 저는 예수님 믿었기 때문에 오늘 죽어도 천국 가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아멘.
네? 지옥이라는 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렇지요.
지옥은 상상을 못합니다. 영원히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 속에서 고통, 슬픔, 글자 그대로 지옥은 끝이 없어요. 그 지옥을 간다고 할 때 얼마나 이 땅에서 고생하고 또 지옥 가서 고생한다면 얼마나 억울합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택함 받아서 이제 천국 백성 된 것을 감사하고 남은 여생에 하나님의 영광 돌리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앞으로 우리가 삶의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 돌리는데 그것이 목적이다.
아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내 소원이 이루어지리라.
아멘.
시편 34장 4절. 여호와를 기쁘게 하면 내 소원이 이루어지리라. 하나님이 기뻐할 게 무엇인가? 에베소 5장 10절. 주님을 기쁘시게 시험해봐라.
아멘.
효자 효녀가 복을 받는 건 뭐예요? 부모를 기쁘게 하니까.
아멘.
부모를 기쁘게 하니까 효자가 되고 효녀.
아멘.
태산을 갖다 준다 하더라도 부모의 마음을 괴롭히는 건 효가 아니에요. 부모를 기쁘게 하는 그 자녀가 효자가 효녀.
아멘.
그가 복을 받는 거예요.
아멘.
효자 효녀는 복을 받아. 왜? 에베소 5장 6장 1절로 3절 네 부모를 공경하면 네가 잘되고 장수하고,
아멘.
잘되고 장수하고.
아멘.
효자 효녀는 복을 받도록 돼 있어요.
아멘.
나라에서도 상 받지만 복을 받아요. 그게 성경입니다. 기쁘게 하니까. 우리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사람이 소원이 이루어지겠다. 오늘 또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이 주의 아버지의 제단에 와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정성을 드리는데 주님께서 우리 소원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의 소원이 있을 겁니다. 응?
오늘 본문에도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죽음에게서 삶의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 오늘 7절에 보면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여 하나 형벌을 받을 자는 결단코 면하지 않고 아비의 악을 자에게선 3대까지 범하리라. 모세가 급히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가로되 주여 내가 주께 은총을 입었거든 원컨대 주는 우리 중에서 행하옵소서. 이는 목이 곧은 백성이니이다. 우리 악과 죄를 사하시고 우리로 주의 기업을 삼으소서. 참 모세는 훌륭한 지도자입니다. 끝까지 이스라엘 백성을 도와달라고는 이 목이 곧은 백성에게 모세가 급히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이렇게 정말로 백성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고 백성에게 죄를 용서해주며 목이 곧은 백성이니 우리 악과 죄를 사하여 우리 주의 기업을 삼으소서. 얼마나 이 모세는 이 백성을 위해서 정말 죄를 사해 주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진실과 풍성하신 분입니다. 하나님께 공의로우신 분입니다. 살려달라고는 이 모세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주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끝까지 인도하시고 믿는 자에게는 가나안 복지까지 들어가게 하시고 끝까지 순종하는 여호수아 갈렙은 모세의 후계자로 삼으시고 가나안 복지 가게 하신 하나님.
아멘.
끝까지 믿는 사람. 여호수아 갈렙은 끝까지 믿고 모세의 뒤를, 모세의 손발이 됐기 때문에 후계자가 된 거예요.
아멘.
오늘 우리도 끝까지 하나님의 뜻에 여러분들이 순종할 때 주님이 우리를 쓰시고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여호수아 갈렙같이 믿음이 필요해요.
아멘.
끝까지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누가 무슨 소리해도 흔들리지 않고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이라면 우리는 끝까지 갑니다.
아멘. 아멘. 아멘.
주님의 뜻이라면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아멘.
마태복음 26장 39절로 보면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
아멘.
오늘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주님의 뜻. 주님의 뜻을 모르기 때문에 많은 이스라엘 백성이 고생하고 가나안 목지에 못 들어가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주님의 뜻을 모르는 많은 백성들, 우리 믿는 사람들이 교회 다니면서도 주님의 뜻을 몰라요. 주님의 뜻을 모르니까 내 맘대로, 내 맘대로, 내 생각대로, 내 기분대로, 내 감정대로 교회 오고 싶으면 오고 말고 싶으면 말고. 예?
이단으로 가고 싶으면 가고 절로 가고 싶으면 가고. 절에 가서 전도하면서 중이 교회로 왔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 목사도 불교로 온 사람이 있어요? 장군은 몽구네. 목사도 불교로 온 사람이 있다 이거예요. 중만 가냐? 당신들도 불교로 왔다 그러는 거예요. 어떻게 믿었길래 목사가 권사가 집사가 장로가 불교로 가? 어떻게 믿었길래 신천신지로 가느냐 이거예요. 그건 믿은 사람이 아니에요. 뭐 불교나 유교나 그 사람은 종교니까 얼마든지 기독교로 올 수 있는 건 당연하죠. 그들은 하나의 생명의 종교가 아니잖아요. 그러나 우리 기독교 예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서 다른 종교로 간다는 것은 예수 믿은 사람이 아닙니다.
아멘.
믿음 생활을 안 했기 때문에 가는 거예요. 예수님을 바로 믿었다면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
아멘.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고 끝까지 신앙생활에서 이제 하나님 영광 돌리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는 치료하신 하나님, 하나님께로부터 우리가 치료받아요. 내가 치료받으면 불행한 사람이 행복해집니다.
아멘.
약한 자가 강해집니다. 없는 자가 있게 됩니다. 슬픈 자가 기쁨이 옵니다. 무식한 자가 유식한 자가 됩니다. 어디에 있느냐? 고린도전서 1장 27절을 보면 나와 있습니다. 약한 자를 통해서 강한 자, 무식한 자를 통해서 유식한 자, 없는 자를 통해서 있는 자 부끄럽힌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무식한 자가 유식한 자가 되는 거예요. 없는 자가 있는 자가 되는 거예요. 약한 자가 강자가 되는 거예요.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종이 한 장이 그대로 있으면 약합니다. 파스칼은 인생은 종이 한 장 같다 그랬어요. 종이 한 장 아무 힘 없어요. 그러나 그 종이 한 장을 벽이나 바위에다 딱 붙이면은 그 종이 한 장 째지지 않아요. 주먹으로 쳐도 째지지 않아요. 왜? 바위에 붙였기 때문에. 그 종이 힘이 아니에요. 그 바위의 힘입니다. 예수님은 반석이라고 있습니다.
아멘.
예수님과 함께하면 내가 종이 한 장 같이 약하지만 강자가 된다는 것.
아멘.
그래서 우리는 비가 오고 창수간에도 마태복음 7장 24절 반석은 지은 집은 떠내려가지 않는다. 왜? 예수님과 함께한 사람은 창수가 오고 비가 와도 시험이 와도 환난이 와도 홍수가 와도 노아 홍수가, 노아 가정같이 홍수가 와도 물에 침몰치 아니에요. 다니엘 세청같이 불 속에 들어가도 타지 아니에요. 누가 함께 하니까? 예수님과 함께 하니까. 여러분들은 예수님과 함께해서 이런 승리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손 집사님 나와서 특송하고 시간에 기도하는 시간 되겠습니다.